반갑습니다. 경채사주입니다. 사주 여덟 글자는 변하지 않지만 우리가 일 년 운이나 대운을 통해서 끊임없이 순환하기 때문에 항상 운이라는 것은 변하는 것입니다. 사주 안의 용신 역시도 대운에 따라서도 다른 용신을 쓰게 되기도 합니다. 지금 이 사주 같은 경우에는 목이 왕하기 때문에 목의 삶을 살아왔지만 이제 이 대운에서는 어떤 기운으로 살아야 될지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사주를 먼저 보면 갑인, 정묘, 갑인, 신미입니다. 사주 전반적으로 보면 목이 굉장히 왕하죠. 자, 갑목이 묘월에 났습니다. 겁재에다가 우리가 이것을 양인격이다라고 하죠. 양인격에서는 우리 용신이 뭐냐면 경금이죠. 편관입니다. 편관. 왜냐하면 이 갑목, 갑인, 갑인, 묘 전체가 다 목이잖아요. 목화로 지금 운영되는 이 기운을 이 편관의 살이 컨트롤 해줘야만 이 전체를 끌고 나갈 수 있습니다. 그만큼 양인의 기운이 강한 거죠. 근데 이 사주를 보면 여기에 지금 신금이 있네요. 정관입니다. 정관. 편관은 아니더라도 정관을 가지고 이 전체를 근근목해 나가죠. 이럴 때는 이 전체 이 양인격의 이 목기운을 내가 확 잡고 간다기보다는 전체를 함께 아우르면서 같이 가는 형국으로 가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편관의 어떤 카리스마적인 그런 부분은 좀 약한 거죠. 그죠? 자, 이 사주를 보면 일단은 내가 관을 가지고 있죠. 자, 연월일시 중에 관이 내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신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정관으로 전체를 아우를 수 있는 관리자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분이 또 그런 삶을 살아왔어요. 근데 여기에 한번 토를 보세요. 이 미토가 딱 하나 있죠. 그러니 전부가 군비쟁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벌어도 벌어도 나갈 일이 굉장히 많은 거죠. 근데 이분 자체는 전체 사주로 보면 목생화로 다 나가고 있잖아요. 그죠? 이것도 목생화, 목생화. 상관입니다. 이 상관이 소토하고 있어요. 양인격이지만 목화 상관으로 지금 나가고 있는 형국이기 때문에 굉장히 머리도 좋고 유도리도 있고 말빨도 장난 아닌 그런 분이죠. 그런 분이 이 정관으로서 근근목하고 있다. 함께 이 전체를 아우르고 있다. 근데 중년이 이제 왔을 때는 이 신미의 기운을 쓰게 됩니다. 근데 이 미토가 어떻게 하느냐 하면 인미되죠.
이 인목이 미토에 가면 묘지가 됩니다. 여기도 인목이 있네요. 이 인목이 묘지로 쏙 들어가요. 그리고 여기가 묘미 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묘 양익 역시도 이 미토 속으로 들어가죠. 이 역할이 이제 거의 마무리가 된다 그 말이죠. 해묘미라는 것은 이 목의 역할이 미토 속에서 마무리가 된다. 그래서 이 미토는 봄, 여름 기운을 끝내고 어디로 가느냐? 신유술로 간다 그 말이죠. 신유술. 가을길로 이제 들어가는 그 단계에 있는 것이 바로 미토다. 그래서 이것이 지금 토생금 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런 와중인데 이 천간의 갑목 역시도 이 미토 속에 쏙 들어갑니다. 여기 쏙 들어가죠. 그리고 지금 대운이 어떤 대운이냐 하면 임술 대운에 있어 지금 술대운에 와 있어요. 술대운에 왔다는 것은 지금 이게 여름 기운을 쓰는 게 아니잖아요. 이거 역시 또 뭐냐 하면 신유술입니다. 신유술. 가을 기운, 거둬들이는 기운을 쓴다. 그렇게 해서 인술. 자, 인목도 술토 속에 마무리가 되고 목운동이 끝났죠. 여기도 목운동이 끝났습니다. 이거는 묘목은 이제 해묘미 운동이죠. 그러면서 펼쳐나가는 기운이지만 이거 역시도 묘술이 쏙 들어가게 돼 있습니다. 거기다 지금 술미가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술미가 와서 툭 쳐버리면 더 강하게 쏙 들어가게 되는 거죠. 전체가. 그러면서 이 천간이 흔들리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이런 운기에서는 처음에 문제가 뭐냐 하면 모든 것이 다 이쪽으로 들어가니까 내 역량에 이제는 이 목운동이 끝이 나는 겁니다. 그동안 사회에서 활동하고 내가 움직이고 했던 그런 양의 기운이 마무리가 되더라. 그러니 정관으로서의 그전에 했던 역할극이 거의 끝이 난다는 거죠. 그러면 내가 뭘 해야 되느냐 하면 새로운 이제 이 신유술의 운동을 해야 된다 그 말이에요. 목운동을 그동안 했다면 이 목운동을 끝내고 이제는 금운동을 해야 된다. 그래서 여기 보면 이 신금의 뿌리가 바로 술토에 있습니다. 우리가 십이운성으로 볼 때는 이 신금이 술토 속에는 관대라고 얘기해요. 관대. 관대는 기운이 이십 대 아주 강한 기운이죠. 그죠? 충분히 이렇게 신유술, 금기운을 써먹어야 된다. 그 말이에요. 금기운을. 결국 뭐냐면 내가 과거로부터 지금 목화운동을 해왔어요. 그 했던 것이 이제 경험치가 된 거야. 경험치. 이게 토까지 왔다는 것은 노련함이거든요.
이 노련함이라는 것은 전문가란 말이에요. 이미. 이분은 오십 대가 넘어가면서 이미 전문가가 되신 분이야. 그동안 목화운동을 했던 것이 수십 년 동안 해왔기 때문에 이제는 그러한 목화의 기운, 목화 토조, 그죠? 이 기운의 노련한 경험치 전문가로서 이미 자리매김된 거야. 그러면 내가 이제 앞으로 써먹어야 되는 것은 그것을 기반으로 해서 이 신금운동을 이제 금운동을 해 나가야 된다. 미토를 버리고 이제 술토로 나가야 된다는 그 얘기죠. 그죠? 이게 결국 미토를 버린다는 것은 여름의 기운을 끝내고 이 신유술로 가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올해 이제 갑진년이 왔어요. 갑진년이 오다 보니까 이게 뭐 인묘진, 완전히 목 방합이 돼버렸네요. 목이 너무 강해버리면 이 금이라는 거는 쓰임이 없는 거죠. 이게 올해 얼마나 힘들었을까 싶어요. 그죠? 아무리 별짓을 다 해봐도 안 되게 돼 있습니다. 그걸 우리가 운이라고 하는 거예요. 운이라는 것은 항상 흐른단 말이에요. 흐른다. 흘러다니는 거거든. 멈추지 않아. 사주 여덟 글자는 꼼짝 말하고 있지만 항상 일 년 운하고 이 대운에서 나를 흔들어 놓고 기운을 돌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주팔자가 변하느냐 변하지 않느냐 묻죠. 분명히 변합니다. 내가 어떤 관점으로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사주를 내가 운영권자로서 달리 해석하고 쓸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올해는 정말 이분이 뭐 주식도 해보고 뭣도 해보고 뭔 짓을 다 해봐도 안 되게 돼 있어요. 나락으로 가게 돼 있죠. 왜냐하면 이렇게 툭 쳤잖아요. 툭 치면 이 신금이 쏙 들어오거든요. 꼼짝 마라 되어진다 그 말이죠. 이 진토 속에는 을계무가 있어요. 여기는 정을기가 있죠. 정계충 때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수화운동은 바로 감정이에요. 그러니까 이 감정이 마음이 얼마나 힘들었을까 싶어요. 특히 이 토 때문에. 이렇게 이걸 물질이거든. 이 물질이 나를 꼼짝 마라 했단 말이에요. 이 사주로 볼 때는 어, 이 보면 사실은 열심히 살긴 살지만 내한테 크게 돈이 재산적으로 크게 안착이 된다든가 큰 돈이 되는 그런 사주는 아니잖아요. 그죠? 그냥 그 사회적으로 굴-, 잘 굴러가는 그런 사주기 때문에 특히 이런 사주는 사람들과 인간관계가 너무 중요해. 다 인묘진으로 지금 방합을 짰기 때문에 어떤 인간관계를 가지고 가느냐, 그것이 인생에서 마지막 포인트점이 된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항상 일이 안 될 때는, 내가 힘이 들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과거에 내가 행동했던 거, 내가 정말 남을 위해서 마음을 내줬던 그런 사람들이 사실은 힘이 들면 나한테 버팀목이 되고 나를 도와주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힘이 없고 내가 뭔가 이렇게 어려움에 처했다는 거, 이럴 때는 우리가 뭘 해야 되느냐 하면 바로 겸손해야 돼요. 과거 내가 어떤 삶을 살아왔는가를 한번 되돌아봐야 돼요. 그렇게 해서 이런 사주들은 내가 강한 사람이거든요. 절대 지지 않습니다. 먼저 이기고 보자, 그런 거잖아요. 그렇게 봤을 때 정말 내가 양보하고 겸손하게 전체를 이끌어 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나를 한번 내 자신을 돌아보셔야 된다, 그 말이죠. 사람한테, 우리 인간한테 어려움을 준다는 것은 그 사람을 죽으라고 그렇게 하는 법은 없어요. 네 자신을 다시 되돌아보고 바닥까지 가다 보면 비워지는 거거든요. 비워진다. 비워지면 어떻게 해준다? 다시 채워주겠다. 응? 채워준다. 비워라. 그동안 살아왔던 방식이라든가 습관이라든가 마음 상태, 그런 것을 온전히 비우면 내가 새로운 것을 채워줄게. 이런 운기다는 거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임술의 술대운은 이제 목운동 새롭게 시작하고 행동하고 펼쳐나가는 일 그만해라. 그만큼 다 하고 살아왔기 때문에 너는 이제 그만한 경험치가 익숙하고 신금으로서 충분히 거듭나 있다. 그러니 이제는 마무리해라. 실질적인 수확이나 이득을 챙겨라. 그 뜻입니다. 근데 이제 갑진년에는 무슨 일을 해도 안 되잖아요. 그죠? 그럼 올해는 이렇게 숙고하고 조용히 넘어가셔야 돼요. 그리고 내가 을사년에 무엇을 할 것인가에 대해서 해자축, 지금 해자축이죠. 을해 병자 정축이잖아요. 이 해자축 운에 숙고해야 됩니다. 생각해야 돼요. 여러 가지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그렇게 해서 이제 을사년이 왔다. 자, 을사년을 보면 뭐가 왔느냐면 겁재가 왔네요. 겁재가 왔어. 그럼 이거는 뭐냐면 좀 생뚱맞은 거잖아. 그죠? 생뚱맞은 거.
근데 그냥 생뚱맞은 건 절대 아니에요. 왜냐하면 자, 여기 을사를 넣으면 이게 어디서 왔냐면 여기서 왔거든. 바로 양인격, 이 묘월에서 온 거잖아요. 이것이 위로 올라온 거야. 그러면 사회적인 위상이나 그동안 내가 체험했던 거, 사회적인 이런 거 관계에서 이 을목이 올라온 거죠. 이 겁재가 올라온 거예요. 그것이 목생화해서 지금 어떻게? 바로 이 목생화해서 화생토로 넘어가네. 결국은 이 전체 목기운이 목생화해서 화생토, 돈이 되게끔 되더라. 그것이 토생금으로 넘어간다 그 말이죠. 근데 재밌는 거는 뭐냐면 이 신금이 이 겁재를 금금목해요. 충분히 겁재를 아우를 수 있는 이 정관의 힘이 있어. 컨트롤 할 수 있다 그 말이죠. 또한 우리가 이 을미, 이 을미를 알아야 돼. 이 을미라는 것은 미토. 이 미토는 우리가 이 생목을 말린 거죠. 그죠? 이 을목, 이게 습목이잖아. 습목을 미토에 말린 거예요. 그럼 이거는 뭐냐면 종이도 되거든. 우리가 꽃 있잖아. 조화도 돼. 또 이제 우리가 약으로 보면 약초도 된단 말이야. 말린 약초 알죠? 말린 약초. 한약방에 있는 그런 약초 있잖아. 이런 것들도 을미에 해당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목화운동이 결국은 지금은 금운동으로 바뀌어진 거잖아요. 그죠? 그리고 다시 을사운동에 와서 이 미토를 활용을 해야 돼. 이 미토는 이 목기운이 완전히 끝난 자리야. 이제 목운동은 그만해. 목운동은 하면 안 돼. 그만해. 그렇게 하고 금운동을 해라고 했는데 이 을목은 이 미토 중에서는 굉장히 활약도가 훨씬 커요. 이게 을목이. 그죠? 쭉쭉 뻗어나가는 기운이잖아, 을목은. 이것을 적당히 내가 조절하면서 토생금 하라는 거거든. 화생토, 토생금 하라는 거예요. 이 목의 모든 경험치를 내가 행동으로 옮겨서 화생토, 토생금 하라는 그런 운기예요. 또한 이 을목이 대운에서는 술토 대운이죠. 예, 묘지란 말이에요. 쏙 들어갔지, 그죠? 그러니까 생동감 있게 몸으로 움직이는 일이 아니야. 몸 운동이 아니야. 육체 노동이라고 하죠. 육체. 육체 노동이 아니다.
이 사주가 조금 안타까운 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이게 운에 이제 수가 왔지, 그죠? 이게 없던 기운이 수에서 네 수기운이 오면 그것도 더 쉽지만은 않아. 왜냐하면 사주 내에서 계속 내가 운영하고 체험하고 그렇게 내가 쭉 그렇게 답습했던 거면 그거를 끌어나가기가 쉬워. 근데 없던 기운이 와버리면 어, 나도 참 힘든 경우가, 경우가 됩니다. 좋고 나쁨이 있겠죠. 그래서 을목이 이렇게 묘지에 갔다는 거는 육체 노동하지 말고 정신 노동 하라는 얘기인데, 그동안 이분이 목화운동을 해서 이런 편집이라든가 글이라든가 문예 이런 쪽에 감각이 굉장히 탁월하신 분이에요. 이 정보라든가 이런 쪽에 지식적인 부분이 굉장히 좀 능통하신 분이기 때문에 이런 쪽에 뭘 하냐 하면 내가 책을 낸다든가 또 그걸 통해서 이 술은 갑목에 있어서 양지거든요. 양지라는 것은 교육이에요. 교육물상도 돼. 내가 남을 좀 가르쳐 본다든가 혹은 온라인이죠. 온라인. 온라인을 통해서 내가 수입이 되게끔 할 수 있는 충분한 경우의 수가 생겨날 수 있겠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 행동하라. 움직이지 않고 사람은 행하지 않는데 결과가 있다? 그런 법은 없습니다. 반드시 내가 한 발짝 나갔을 때 그만한 에너지가 어, 도는 거예요. 우리 양자역학 얘기하죠. 내가 행동하고 움직인 그런 경우에 내 주변에 양자장이 변화가 되는 거야. 그래서 결국은 화생토, 토생금으로 가서 내 자리를 제대로 내 역할을 할 수가 있다. 그랬을 때 사람, 다른 사람으로부터도 인정을 받고 내 자리를 굳건하게 지켜나갈 수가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 살아왔던 패턴을 바꿨고 이제는 내가 싫든 좋든 이런 겁재를 활용해야 되겠죠. 그걸 해서 목생화로 나가서 이 신금을 활용할 수 있게끔 해야 된다. 이게 경금이 아니고 신금이잖아요. 그죠? 음, 이미 재련돼 있는 거라 이게 예민하다고 얘기하는데 거기에 맞는 물상을 쓰시면 돼요. 이게 죽어 있는 거잖아요. 그죠? 내 스스로가 상품성이 되면 돼. 그죠? 그래서 고급적으로 사회에 내 모습을 드러내면 되겠다. 그래서 이분은 그런 운동으로 을사년을 보내시면 충분히 어, 물질적으로도 어느 정도 조금 안정도 찾고 그 다음에 명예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운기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목운동을 꾸준히 하다가도 이런 대운이 올 때는 금운동으로 넘어갑니다. 그럴 때는 목운동을 그만하시고 이제 우리가 이 목이 금, 이 신금의 과거가 뭐죠? 목이잖아, 그죠? 어린애예요, 이 목이라는 것은. 이 목이 다 자란 어른이 뭐야? 바로 신금이죠. 그래서 목운동이 아니라 이제는 금운동을 해서 마무리를 하고 알뜰하게 내가 결과를 찾아가는 그런 삶을 살아라는 그런 사주입니다. 행여 여러분 사주에도 지금 갈팡질팡 내가 어디를 가야 될지 어떤 삶을 살아야 될지 잘 모르겠다면 확실하게 한번 내 자신을 돌아보고 새롭게 나를 재조명해서 과거의 삶이 아닌 새롭게 시작하는 또 다른 삶을 한번 살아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